뒤에 이렇게 오픈이 돼요. 그런 답답함을 해소하면서도 클래식.
아.
퇴근하고 이제 지퍼를 딱 열면 또 핫해지기 때문에.
나만을 위한 패션으로 패션 필름까지 만들어드리는 프로그램 Ride In Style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엠씨 송서희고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 김혜미님 모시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 세계적으로 공급하는 엔알엘티 통신 분야 개발하고 있는 김혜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스타일링 또 도움 주실 우리 레이첼 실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레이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우리 혜미님 스타일 딱 보면 되게 이미 너무 완성되지 않았나요?
네, 이미 완성형이라 제가. <laughs>
네, 그러게요. 거기에다가 우리가 보통 이제 개발자 하면 그 떠오르는 룩들이 있거든요. 그 전형적인 룩들이. 그런데 완전 그 예상 밖에 굉장히 멋있는 그런 룩인데요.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또 출연하게 되셨나요?
어, 사실 제가 옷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 옷태기가 왔었어요.
네.
에, 좀 평소 뭐 클래식하고 모던하게 그냥 이렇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어, 옷장을 딱 열었는데 블랙밖에 없는 거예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저도 그래요. 저도. 까마귀족이시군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도전적인 옷을 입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마침 스타일리스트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시고 스타일링 팁도 주신다고 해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어, 좋습니다. 아니, 그러면 좀 이런 모던하고 클래식한 룩을 좋아하시긴 하지만 좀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으신 걸까요?
어, 네, 맞아요. 그렇기도 하고 아니면은 아예 다른 스타일도 도전해보고 싶기도 하고.
어, 좋아요. 실장님, 어떤 또 룩을 하면 좋을지 지금 아이디어가 막 이렇게 떠오르실까요?
네? 그럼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그럼 우리 혜미님의 에스엔에스 사진을 함께 만나보면서 평소 스타일링 이야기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또 입으시는 컬러들을 보니까 블랙 아니면 베이지, 네, 이런 컬러들을 많이 즐겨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어, 네, 맞아요. 조금 튀는 색깔을 가끔씩 포인트를 주려고 입기는 하는데 전반적으로 블랙이나 베이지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또 블루 셔츠 포인트를 주셨는데요. 블루 컬러도 되게 잘 받는 것 같죠?
꽤 과감하게 비비드한 컬러로 하신 거 보니까 옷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거와 같이 클래식하고 딱 그 커리어 우먼의 느낌을 잘 나타내는 룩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옷을 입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건지 궁금해요.
어, 저는 핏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제가 선천적 장애로 아무래도 신체 변형이 조금 있어요.
네.
예, 뭐 예를 들어서 척추 측만이라든지 좁은 어깨라든지 그래서 그런 걸 좀 보완할 수 있는 핏을 어, 낼 수 있는 그런 옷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핏이 예뻐 보이는 룩을 고를 때는 어떤 것들을 좀 골라야 될까요?
어, 어깨가 좁은 거에 대해서 이제 커버를 많이 니즈를 원하셨는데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어깨에 딱 맞는 패턴보다는 조금 내려간 패턴이라던가 아우터가 너무 무겁지 않은 소재를 고른다던가 하는 그런 팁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소재라든지 어깨 떨어지는 그 라인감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혜미님의 마음에 쏙 드는 스타일링을 어떻게 가지고 오셨을지, 자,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컨셉부터 소개해 주시죠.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착장은 old money look인데요.
어, 요즘 워낙 이제 핫한 또 그런 키워드 패션이기도 하잖아요.
네, old money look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나이 든 아줌마 패션인가 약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금수저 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심플하고 모던하면서도 뭔가 꾸민 것 같다, 그렇게 느낌이 드는 룩을 old money look이라고 합니다. 보통 슬랙스에 매칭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제가 조금 더 편안한 느낌으로 데님을 추가해서 착장 스타일링을 맞춰봤습니다.
올드머니 룩 요즘 정말 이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는데요. 자, 그러면 어떤 룩 보여주실까요?
제가 일단 먼저 준비했던 룩 셔츠인데요.
음, 우아하네요.
네, 어깨에 대한 커버 니즈가 좀 있으셔서 여기 퍼프가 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목이 답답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유넥으로 살짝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 셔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음, 어떠세요, 혜미님 보시기에?
어, 제가 고민했던 부분들이 다 커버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입어보고 싶어요.
네.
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번외로 다른 셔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딱 보시면은 일반 셔츠처럼 보이는데요. 뒤에 이렇게 오픈이 돼요.
오, 그 two-way로 입을 수 있는 건가요?
그래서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앞뒤로 열어주시면 일반적으로 셔츠하면 조금 답답한 느낌이 이 카라 때문에 조금 있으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벌어져서 그런 답답함을 해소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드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아. 네, 지금 입으신 스타일을 또 가져가시되 또 넥라인 좀 더 시원해 보이면서 얼굴도 조금 작아 보이고 그다음에 어깨 핏도 살리는 그런 착장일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 의상 같은 경우에도 어깨 패턴이 딱 맞지 않고 밑으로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깨가 좁은 점을 조금 더 보완해 주실 수 있어요.
음. 그러면 하의는 어떤 거 준비하셨을까요?
요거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던 노말 플랜트 제품인데요.
네.
아무래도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디 길이가 좀 길어야 뒤에서 보이지도 않고 숙였을 때, 그리고 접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커버가 되거든요.
네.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혜미님?
아니요, 저는 지금 처음 보는데 입었을 때 미디 길이도 그렇고 앉은 사람한테 되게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요 무릎에 있는 부분은 음? 앉으셨을 때 주머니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아, 포켓 있으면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완전 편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 휠체어에 주머니가 없는데 잠깐 뭐 놓고 싶을 때 이렇게 쓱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리고 저는 이 컬러도 어, 되게 캐주얼한 룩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저 셔츠랑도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아요.
흰 티에 청바지는 정석이죠.
네.
올드머니 룩의 정석.
아우터도 혹시 준비하셨을까요?
아우터는 이렇게 자켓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살짝 헤링본 소재감이 있어서 무게감도 있고 어깨 패턴이 조금 와이드하게 빠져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오버핏으로 입어서 작은 신체에 대해서 보완을 좀 해줄 수 있는 그런 음, 제품이에요.
아, 네. 이런 오버핏 재킷 같은 거 혹시 좋아하시나요, 평소에?
네, 사실 제가 그 좋아하는 연예인분이 다비치 강민경님 되게 좋아하는데요.
아, 네네.
그분의 스타일링이 조금 베이직한 아이템에 조금 오버핏 아우터를 걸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생각나가지고 딱 제 마음에 드는 제품.
어. 어, 그러게요. 그리고 이제 컬러도 굉장히 잘 맞으시는 것 같고 어깨를 좀 보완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패드가 있어서 그런 것들이 완벽하게 또 니즈에 맞겠네요.
네.
네.
이제 결혼을 앞두고 계시잖아요. 혹시 상견례 하셨을까요?
어, 아직 안 했는데.
상견례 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슈즈로는 이런 하이 부츠랑요.
음.
메리제인 구두인데 조금 투톤으로 포인트가 된 제품들을 가져와 봤어요.
그 이 베이지 재킷과 또 톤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네, 톤도 맞췄는데 이렇게 앞코가 뾰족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귀여운 부분을 살짝 좀 챙겨줄 수 있는?
이게 되게 어디 하나 튀는 건 없는데 요란해 보이진 않는데 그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 클래식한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컨셉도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어떤 컨셉으로 준비해 주셨죠?
제가 이번 두 번째로 준비한 착장은 제니 커버 룩입니다. 인간 샤넬 룩이라고도 하죠.
와, 기대가 돼요.
제니 화보들 보면은 이제 이슈가 많이 된 화보들이 있는데 청청 룩으로 이슈가 되었던 화보가 있어요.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제가 혜미님 인스타에 top 드레스를 과감하게 입고 계신 사진을 보고 아, 이거 딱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앞 착장과는 조금 다르게 조금 과감하게 캐주얼한 룩을 좀 시도해볼까 해서 가져온 룩입니다.
네. 네. <gasps> 어. 네. 오, 과감한 룩도 좀 시도해보고 싶으신가요?
네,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어떤 룩일까요?
일단은 데님 top이고요.
오.
살짝의 셔링이 있어가지고 주름이 그냥 져도 특별하게 막 이렇게 도드라지지 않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하의로는 아까 설명해드렸던 노멀 플랜트 제품을 이렇게 조립을 해봤어요, 제가.
아, 어, 아까는 완전 올드머니 룩의 클래식의 정석이었다면 이거는 딱 그 힙한 트렌디한 룩인 것 같아요.
와우! 네, 맞아요. 요게 이 바지가 보시면은 지퍼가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지퍼를 열고 닫을 수가 있거든요. 보통 청청룩 하면 아래에는 스키니를 많이 입는데 제니 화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밑에는 조금 와이드 핏으로 스타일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커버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네. 아무래도 조금 아방한 스타일을 입다 보니까 밸런스가 조금 더 좋아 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평소에 이런 룩을 좀 즐기시는 편이실까요?
회사 다닐 때는 조금 캐주얼하고 편한 옷을 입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좀 통이 넓은 바지를 많이 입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퇴근하고 이제 지퍼를 딱 열면 또 핫해지기 때문에
아이고.
네.
저 같은 회사원한테는 좀 딱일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이렇게 회사에 또 갔다가 퇴근할 때 쫙 지퍼를 이렇게 또 열면서 네, <laughs> 퇴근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회사 갈 때 실장님 이렇게 입기는 조금 그렇잖아요.
제가 그래서 또 아우터도 준비해봤어요.
네.
이런 트위드 소재로 제니하면 떠오르는 게 역시 샤넬 룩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소재감이 있는 아우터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 룩 같은 경우에는 카라가 있어서 조금 덮이는 감이 있어서 아까 같은 그런 노출이 많은 의상을 좀 덮어주는 느낌?
음. 그러네요.
네.
네. 그리고 좀 카라가 크고 어깨 각이 있지는 않아서 어.
네. 체형 보완에 조금 신경을 좀 쓴 옷이에요.
네.
그리고 패턴도 보면 좀 아래로 떨어져 있어서 네, 어깨 보완이 좀 되는 옷이고요.
네네. 아, 그러네요.
이 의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이트 느낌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아까 의상에 비해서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근데 혜미님이 클래식한 느낌이랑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서 이 룩도 되게 잘 어울렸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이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아까 옷에 비해서 조금 더 덮이기는 하거든요.
<gasps> 네. 아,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덮고 싶을 때, 그리고 목에 조금 포인트는 주고 싶은데 답답하진 않고 싶을 때, 그리고 화이트 체크에 비해서 확실히 골드 패턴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네. 네.
어, 사실은 이 세 개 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그 데님에다가 이런 걸 매칭해볼 생각은 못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그런 거에 대해서 기대되고 궁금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자, 혜미님이 결정해 주시죠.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잠깐 만져봐도 되나요?
<laughs> 그러게요. 너무 다 예뻐서.
네네네, 만져보세요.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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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또 너무 무거운 옷은 별로 좋아하지 않기
아.
아.
때문에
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두 가지 컨셉을 보여드렸어요. 이 첫 번째 착장이 old money look, 그다음에 두 번째 착장이 어, 인간 샤넬 룩을 보여드렸는데요. 저희가 이 중에서 오늘 한 가지 컨셉만 선택이라고 패션 필름을 또 찍을 수가 있는데요. 마음의 결정을 하셨을까요?
결정하는 게 쉽지는 않는데요.
네.
그 두 번째 보여주신 착장이 조금 도전적이면서도 마무리는 제가 원래 좋아하는 클래식한 스타일로 덮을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에 마음이 좀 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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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요? 자, 그럼 두 번째로 결정해 주셨고요. 저도 사실 이렇게 은근하게 또 이 번을 선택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좋습니다. 자, 어떻게 변화하실지 너무 궁금한데요. 그러면 직접 입고 나와주실까요?
네.
와, 혜미님 진짜 다른 사람이 돼서 돌아오셨어요.
너무 예뻐지셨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정말 새로운 이런 또 스타일을 시도해 주셨는데요. 정말 성공적으로 이렇게 변신하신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까도 예쁘셨는데 또 새로운 스타일로 바뀌셔가지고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우리 혜미님은 어떠세요?
사실 이 구두부터 이 클래식한 재킷 그리고 top까지 바지까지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심지어 헤어스타일도 좀 바뀌셨어요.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변신하셨는데요. 이제는 이 룩으로 패션 필름을 촬영하실 예정이잖아요. 좀 어떤 모습을 많이 보여주실 예정이실까요?
어, 사실 좀 부끄럽기는 한데 이렇게 도전적인 옷을 입은 만큼 조금 멋있는 그 페피인 척을 하면서 멋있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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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우리 혜미님의 멋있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저희의 마지막 공식 질문이죠. 혜미님에게 패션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자신감? 왜냐하면 제가 선천적 장애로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장애를 갖게 되면서 조금 신체 변형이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자신감이 없었던 부분들을 어떤 옷이나 패션 이렇게 채워나가면서 조금 더 사람들 앞에서 <laughs> 자신감 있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떻게 자신감 뭐 이백 퍼센트 정도 차 오르셨을까요?
아, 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또 멋있는 모습 보여주실 우리 혜미님의 패션 필름 지금 만나보실까요?